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.
의사 나왔거든? 어, 확성은 없겠지?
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어? 진짜로? 진짜로? 이 물총 오인총 맞아? 저게 진짜 맞다면 레전드죠, 레전드. 마피아 자살해야지. 어. 삼 진짜 경찰이면. 와, 미쳤다. 아, 아, 이부터 가.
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.
어, 이부터 가고 다음에 오 자수하면, 어, 자살하면 돼. 와! 레전드네? 와, 미쳤네. 잠깐만. 삼팔, 야, 퍼블 보조야 또? 이거는 <laughs> 야, 이거 역대급이다, 역대급. 야, 확성 기밀 무조건 뽑아야 돼, 저거. 거기에다 또 퍼블 보조야. 오. 자. <laughs> 아니, 이게 말이 됩니까? 어, 이거 맞아? 야, 내가 마피아였으면 진짜 끔찍했다, 이거. 어, 소름이 돋는데?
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삼 일 갈게.
한 방 먹었군.
오케이. 이건 무조건 삼 엠비지. 아, 보조한테 줄 걸 그랬나? 아, 아, 경찰 주는 게 맞지. 그래. 어, 맙팀은 보조한테 주고. 그래, 그래. 이게 맞지. 이거 확성 찍경크, 아, 확성 그 쌍경크는 무조건 줘야 돼. 자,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의사해봤고.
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 왔어.
확결의사. 그러면 이십육 분이니까 팔탕자경 가볼래?
이 화살이 날 복수의 길로 인도해주길.
오케이.
잠깐만. 해커, 노트릭 술사, 고무성각, 예자 도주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성각 예자라는 거고. 자, 삼팔 대리. 그러면 팔 보조 독정. 칠 확이야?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팔은 보조다. 아니야 아니야. 잠깐만. 아니야. 잠만. 사 가. 사 가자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데?
사픽 시민 안 보거든? 아니야 아니야. 사 가. 사픽 쟤 이상하다. 어, 사픽이 삼팔 대립이면 이육 중 사픽 입장 이만 모으는 게 이상하지 않아? 그래서 삼팔 고대까지도 고려해야 돼. 어. 근데 지금 육픽 행동으로 봤을 때는 나를 안 몰았어. 삼성 가자고 하는데 육, 칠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데?
뭔데? 칠아, 너 뭐해? 육손일 맞지? 장난치지 마. 어. 뭐 하는 거야, 랭크 게임에서. 육손일이니까 육 가자고 하는 거잖아, 그지? 뭐야? 쟤 정치 아니거든? <clears throat> 다음날 삼 가. 삼 픽 도둑인가 보다. 마담, 마담. 아니, 팔아. 삼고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데?
삼, 너 도주 아니라며. 도주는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기억하고 있거든. 어. 삼 픽, 삼 픽이 맙팀이었네. 그러면 사육 마피아의 삼이 보조였네. 오케이. 아니, 사 픽은 뭔가 아는 것처럼 이를 계속 몰더라고. 육을 몬 적이 없어. 그래서 사는 마피아에 육 픽이 마피아는 아닌 것 같았거든. 보조 아니면 시민. 어? 어? 어, 이러면 팔 가야지. 잠깐만, 마담판 맞지? 설마. 팔고. 팔아. 너 술사라며. 이로. 그럼 내가 말이 안 되지.
팔 갈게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데?
아, 네가 마담이지. 어, 유혹까지 했네. 팔이 마담이었어. <laughs> 야, 이거 아니 삼픽 저거 뭐 하는 거지? 한번 띄워본 건가 본데? 얘가 술산지 아닌지? 어, 현옥이네. 현옥 마담이었어. 야! 쟤 마술사네. 아니 마술사야 아니면 예언자야. 하나만 하지 둘 중에. 너무 헷갈리네. 사탐한테 줄게. 오케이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뭐냐 자경단원 자경단원 해봤고 가자.
거기 귀여운 오빠, 우리 집에서 차 한잔 하고 갈래요?
어? 잠깐만, 칠, 잠깐만, 오피 군인이지. 야, 마담 나왔거든? 어, 지령 위증 마담이고 칠노마 모노맙이야. <clears throat> 정치입니다. 도고 용병 짝수 의뢰인이네 저거. 짝수? 잠깐만. 야. <laughs> 나 이 저거 정치 아니. 음. 아, 아, 이, 이 의사 맞아? 이야. 너 직면에. 잠깐만, 잠깐만.
아, 오케이 오케이. 이 픽이 마피아 같은데 저거? 근데? 오케이.
오늘 밤 손님은?
칠 너 왜? 오케이. <laughs> 이거지 이거. 이 픽은 마피아 같긴 했어. 그래서 바로 접선했거든. <laughs> 어, 딱 직감했지. 아, 이거 이 가면 안 되겠다. 어, 딱 직감했어. 오케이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담 마담 해봤고,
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 왔어.
확류. 오케이.
이 화살이 날 복수의 길로 인도해주길.
의사티 났어. 저 키 하나에 의사티가 났거든. 그러면 나는 삼탕작용, 무지성 삼탕작용 삼노맙입니다. 야, 삼, 삼 저거 내가 용병이야? 잠깐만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데?
칠구구.
오케이. 얘네들 칠 일, 일, 일 피 마피아 체크해. 야! 일 마피아야. 일 마피아야. 지금 일 픽, 삼 픽 저거 선동 사로 간 거 체크해야 돼. 야! 일 가세요. 무조건. 일삼칠 이, 이, 사야. 너네 정했어? 어, 일구, 일구. 오케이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데?
오케이. 일 가라고. 사야. 일 가라고. 쟤 무섭게 뭐 하는 거야? 뭐, 뭐라는 거야? 쟤 영매라고 하지 않았어? 참. 암튼. 오케이. 아, 불보듯 뻔하지, 이건. <laughs> 불보듯 뻔하죠. 잘했어, 애들. 어, 나이스. 아무나 줄게. 누가 봐도 경찰 엄청 늦게 나와가지고 삼탕작용 보고 그대로 나온 거잖아, 경찰로. 오케이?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, 예, 그 뭐냐. 그 뭐냐, 그 결사. 아, 결사된다. 자경. 자경해봤고 다음 게임.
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는 몇 푼의 돈이면 충분하지.
어, 야. 추적 결사 나왔는데? 추적 결사 나왔습니다. 칠 기본? 칠 픽이 누군데? 잠깐만. 그러면 내일 위장 치자. 얘가 이미 경크 냈으니까 경, 이렇게 사칠 대리구도 나왔거든? 너, 의사. 정치입니다만. 사 눈치인데? 아, 잠, 사랜다, 이. 야, 일아. 오, 오 자손이야? 야, 근데 오픽이 도둑일 수... 잠깐만! 칠 가봐.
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.
칠 가보고. 음. 자, 칠 정인 되는 순간 오, 팔 둘 다 이 일 하면 돼. 그러면 확승이거든? 아니야. 칠아, 너 정인 되면 칠 마피아 맞아. 마피아 맞고 이도 맙팀이네. 그러면 일 호 짜치가 될 수가 없네. 그럼 팔 마피아네. 오케이. 다음날 팔 가야겠다. 오픽 의뢰거든. 팔고 시단해.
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.
오케이. 무조건 팔 가야지. 오픽 의뢰였거든. <laughs> 무조건 팔 가는 게 맞습니다. 뭐야, 왜 그래? <laughs> 나 화기잖아. 어.
<clears throat> 다음날 이 가면 돼. 어. 야, 나는 너를 믿고 있는데 너가 나를 못 믿으면 이거는 안 되지. 다음날 이 가면 됩니다. 사피 과자일 수는 없을 것 같은데. 음, 과자는 저렇게 찢경 안 내. 자, 이 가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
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.
음, 그럴 수 있지. 어, 요즘 혼밥 시대 아니냐, 혼밥 시대. 어? 고기 먹을 수 있지. <coughs> 자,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용병 <laughs> 용병 해봤는데 이 판은 뭐 답이 다 나온 판이었어. 음. 혹시나 이제 얘가 도둑이고 뭐 얘 거 총 훔, 그 훔쳐가지고 마피아 접, 아, 얘, 얘랑 접선 그것까지 고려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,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용병 해봤고, 어, 감사합니다. 음, good, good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위선수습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오케이. 일, 저거 나 의사 갈게. 자, 일 일 한 의사입니다. 일 일 의사예요. 그냥, 어, 보험. <laughs> 잠깐만. 십육 다른 팀? 사야.
지... 아니 지금 사, 오 대립인데 오야 너 왜 사 안 몰아 그러면? 그게 이해가 안 돼. 아니 오야 너 칠만 몰잖아. 그게 말이 돼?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오야 네 입장 함정? 내일 칠도 가세요. 어 어차피 자살해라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자, 일 쏘자. 어 일, 일 쏘면 될 듯함. 오케이? 좋았다. 어, 이거 아다리가 진짜 잘 맞았어. 이거 원래는 지는 건데 과학자가 죽고 나서 사, 오 대립이 됐어. 근데 일이 사탕작용이니까 이건 진짜 빼봐 오를 갈 수밖에 없지. 오픽은 또 군인 나왔고. 어, 이거 진짜 아다리가 잘 맞았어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다음 게임.